네 시간 정도 소모하면 대략 천만 정도를 벌 수 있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뺑뺑이입니다. 다들 지금 골드 버느라 많이들 힘드실 텐데 제가 지금 그래서 부캐릭으로 골드 버는 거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. 클래스에 따라서 그리고 가지고 계시는 장비에 따라서 좀 다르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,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영웅무기에다가 그냥 기본 셋, 육 셋이랑 캐시악세 이 강짜리만 넘겨서 좀 작업을 해봤는데, 일단은 알고 계실 게 근거리 같은 경우는 무한의 탑에서 backstep이 안 되기 때문에 어, 목표 층수를 좀 낮게 잡을 수밖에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, 궁수나 마법사 같은 경우는 뭐 삼십 층 이후로도 깨신 분들이 아마 좀 계실 걸로 알고 있는데, 저는 근거리이기 때문에 일 차 목표를 이십사 층으로 잡았다는 점, 이십사 층까지 클리어하면 한 삼백만 골드 정도 벌 수 있다는 점 미리 알고 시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이십오 레벨부터 뚱땡이 물약이 사용 가능하고 삼백 다이아로 부캐 슬롯 확장 가능한데 이거는 두 개까지 가능하다. 그래서 하나 슬롯 열려있는 거 플러스 두 개까지 열면 총 세 개의 부캐릭터까지 생성이 가능한데, 만약 나는 사십 레벨까지 키워서 계속 지우고 다시 하겠다 하신다면은 사십 레벨 찍고 삭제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현재 시간이 세 시 오 분인데요. 한 시 삼십팔 분부터 제가 오 레벨짜리 캐릭터로 시작을 했습니다. 그때 당시에 이백칠십오만 정도 골드를 갖고 있었는데 현재는 육백삼십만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고, 한 삼십 분 정도만 메인 퀘스트를 밀어보니까 한 이십사 레벨까지 달성을 할 수 있었고, 이때까지 보니까 메인 캐 밀면서 한 오십만 정도 이렇게 벌렸던 것 같아요. 근데 거기에서 중간에 이제 한 이십만 정도는 제가 우편으로 이벤트 보상으로 받은 거라서 여기서 이십만 빼면 한 삼십삼만 원 정도 메인캐로 좀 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삼십 분 정도를 키워서 무한의 탑을 돌아봤어요. 두 시 삼십이 분쯤에 이십 층에서 죽고 끝났습니다. 그래서 일 렙업을 더 해서 뚱땡이 물약을 먹고 다시 가야겠다 해서 이십사 레벨에 못 먹었던 뚱땡이 물약을 두 시 삼십칠 분에 이십오 레벨 찍고서 뚱땡이 물약 먹어서 다시 도전을 해보니까 이십 층에서 막혔던 게 이십오 층까지 클리어가 가능했습니다. 그래서 세 시에 이십오 층에서 마무리를 했고 삼백이십오만이라는 골드를 벌었습니다. 여기에서 물약값으로 한 이십만 정도를 썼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한 삼백사십만 정도 벌 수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총 정리해 놓은 거 보여드리면 한 시간 이십이 분 동안 이십오 레벨을 키워서 대략 삼백사십만 정도를 벌 수 있었고, 이거를 새 캐릭터를 하게 된다면 네 시간 정도 소모하면 대략 천만 정도를 벌 수 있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. 근데 지금 물약값이 부족하셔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저는 일단 이천만을 목표로 이 노가다를 했고, 이천만을 가장 빨리 벌어야 되는 목표 중에 하나는 이 클래스마다 가지고 있는 치명타 스킬 때문인데요. 일단 기사 같은 경우는 기사의 시간이라는 스킬이 있습니다. 재사용 대기 시간 사백오십 초고 엠피는 백이십 소모에 백팔십 초 동안 자신의 치명타 확률을 오 퍼센트를 증가시켜주고, 치명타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상승하며 힘이 사 증가합니다. 지금 사용하고 있는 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. 아마 상위 캐릭에 있는 분들은 좀 사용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스킬이 엄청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중간에 있는 이백만짜리 스킬들을 스킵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지금 빨리 배워가지고 레벨업을 치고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도 이 노가다를 통해서 빨리 이천만 확보하셔서 빠른 레벨업, 빠른 성장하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이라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라이브 방송도 많이 놀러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